발표하시겠습니다.
다시 뛰는 전복산업 위기 극복 5대 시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저는 오늘 전라남도의 자랑이자 우리 어촌 경제의 버팀목인 전복산업에 대한 위기 극복 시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전복산업은 지난 20여 년간 전남 어업의 역사를 새로 쓴 산업입니다. 수천 명의 청년을 불러들여 어촌의 새로운 활력을 만들어냈고 전국 전복 생산량의 99%를 담당하며 국민 건강을 책임져 왔습니다. 더 나아가 대한민국 수산업을 고부가 수출산업으로 탈바꿈시킨 주역입니다. 이러한 전복산업이 지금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양식 기술이 발달하고 가두리 시설이 늘면서 지난 10년간 생산량이 2014년 8,900톤에서 2024년에는 23,000톤으로 무려 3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1kg당 전복 산지 가격은 경기 침체와 소비 위축으로 46,000원대에서 23,000원으로 절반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어가당 평균 대출 규모는 1억 2천만 원으로 전국 어가 평균 부채인 7천만 원의 2배 가까이 달하면서 우리 전복 어가들의 경영난이 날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전복산업이 무너지면은 전남 어촌이 무너지고 대한민국 수산업이 흔들립니다. 전라남도는 3천여 전복 양식 어업인과 함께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겠습니다. 전복산업을 다시 일으켜서 우리 어촌과 수산업을 지켜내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전복산업 위기 극복 5대 시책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첫째, 과잉 생산 구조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내년부터 5년간 총 320억 원을 투입하여 전복 가두리 시설 10만 칸을 단계적으로 감축해 나가겠습니다. 가두리 1칸당 해체 철거 폐기물 처리비 20만 원과 감축 지원금 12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미 금년도 도 시범사업으로 지방비 15억 원을 투입해 1만 칸 감축에 나섰습니다. 앞으로 국비 확보를 통해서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영세 소규모 어가의 금융 안전망을 강화하겠습니다. 연매출 5억 원 미만 300칸 이하의 영세 소규모 양식 어가를 대상으로 전남신용보증재단의 보증지원 규모를 50억 원에서 150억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정책자금 원금 상환이 어려워 일반 대출로 전환하는 어가가 대상이며 이를 위해 내년도 도비 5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셋째, 어업인들의 대출 부담 완화에 나서겠습니다. 내년부터 5년간 지방비 25억 원을 투입하고 정책자금 대출 이자 지원 기간을 기존 3년에서 5년으로 연장하겠습니다. 수산정책 지원 사업의 상환기간 역시 7년에서 최대 20년으로 일괄 확대할 수 있도록 정부에 적극 건의하겠습니다. 넷째, 판로 확대와 국내산 브랜드화 지원에 나서겠습니다. 국내 대표 식품기업인 오뚜기와 협력하여 국산 전복으로 만든 프리미엄 전복죽, 가칭 OK남도 전복죽을 내년 상반기 중 10만 개 이상 출시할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 국내 기업들의 국산 활용 확대를 위해서 정부에 국비 건의해서 국산 전복 공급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다섯째, 산지의 원스톱 통합 거점센터를 구축해서 유통을 혁신하겠습니다. 입판부터 가공, 저장, 물류 기능을 한 곳에 모은 원스톱 통합 거점센터 두 곳을 2028년까지 산지에 조성해서 유통 단계를 줄이고 어가 수익성을 높이겠습니다. 이를 위해 내년도 해양수산부 공모사업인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 FPC 선정에 적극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전복산업의 위기는 수산물 한 품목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남 어촌의 삶과 어업인들의 자부심, 그리고 대한민국 수산업의 미래가 걸린 문제입니다. 전라남도는 어업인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여서 우리 전복산업의 경쟁력을 반드시 회복하겠습니다. 다시 뛰는 전복산업, 빛나는 재도약을 위해 전라남도가 온 힘을 다해 뛰겠습니다. 우리 전복산업이 다시 힘차게 뛰는 그날까지 도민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지사님께서 차트를 보시면서 설명.
안 보이는데? 예, 그래요. 전복산업 위기극복 5대 방안은 가두리 시설 감축 지원 사업인데요. 10만 칸을 목표로 해서 해제 철거 폐기물 처리는 칸당 20만 원, 감축 지원금은 칸당 12만 원씩 해서 2026년에서 30년까지 5년간 320억 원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소규모 영세 양식어가 대상 금융 안전망 구축 경영 지원입니다. 신용보증 지원을 기존 150억 원에서 150억 원으로 이렇게 확대하기 위해서 저희가 출연금을 5억 원을 더 추가로 출연금을 지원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증 지원 및 금융 컨설팅을 위한 3자 협약을 전남 신도와 수협 생산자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는 전복 양식 어민 대출 구조 개선입니다. 정책자금 대출 이자 지원 기간을 3년에서 5년으로 연장하고 전 정책사업 상환기간 연장을 7년에서 10년으로 상환하도록 정부에 적극 건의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전복 제품 국산화 및 브랜드화 지원입니다. 오케이나우 전복죽 제품을 10만 개 출시해서 특히 오뚜기와 협업해 나가겠습니다. 국내 식품 대기업의 국산 제품 출시를 위한 국비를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복죽의 대체로 수입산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남도 전복죽, 우리 국산을 쓰는 이 전복죽이 출시를 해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원스톱 통합 거점 센터 조성인데요. 26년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 FPC를 두 개소를 해양수산부 공모사업입니다만은 이 부분은 저희들이 반드시 공모에서 저희들이 당첨이 되도록 해서 이 시설들을 통해서 앞으로 위판시설, 또 상품화 가공시설, 선도 유지 저장시설, 분산분류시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현대화를 시키면서 전복 유통의 활성화를 기하도록 국비를 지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질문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분은 손을 들어 지목을 받으신 후 소속과 성명을 밝혀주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남저널 윤창흠 대표님.
예, 전남저널 윤창호 기자입니다. 지사님께서는 2021년부터 8월 목포역 앞에서 전복산업 활성화와 전복 촉진 판매 행사도 하셨고 쭉 하시다가 금년 8월에도 국회에서 전복 촉진 초청 행사를 해서 전복에 관련 행사를 자주 하고 계십니다. 또 최근 그 전복은 아니지만은 전국 최초로 신규 비활성화 처리제를 개발해서 특허도 내시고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 전복의 그 조사 시간이 완도 섬에서 현지인을 들어보면은 2010년부터 가두리 시설 조건이 완화되면서 불법 전복 양식장이 함께 늘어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불만이 현지인들의 굉장히 많습니다. 불법 양식장을 어떻게 좀 근본적으로 없앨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불법 양식 그 문제는 대단히 우리 전북협회에서도 문제를 해결을 해달라 저희들한테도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북협회 분들한테도 우선 먼저 어업인들이 자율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불법 시설을 철거하고 자율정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이 다 이대로 가면은 공멸이다. 좀 전복 과잉 생산 시설을 줄여야 된다 하는 것은 다 공유를 하고 있지만은 그것을 현실적으로 어떻게 실행할지 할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도 또 시군에서도 불법 시설에 대해 단속을 해왔지만은 그 부분이 제대로 또 시행이 또 안 됐는데요. 이제는 그래서 아예 칸수를 줄여서 생산 시설 자체를 줄이는 이 부분을 확실하게 대대적으로 하지 않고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해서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어민들하고도 협의를 해서 이렇게 감축에 따르는 지원금을 주면서 감축을 확실히 하도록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수산국제 답변을 해.
네, 다른 질문 계십니까? 김민석 광주일보 기자님.
네, 그 10만 칸 감소 계획은 제가 알기로 올해 1월에 내놓으셨던 구조조정 추진 계획이랑 같은 것 같은데요. 올해 근데 이제 지방비 15억 원 들여가지고 1만 칸 감축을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얼마나 신청이 됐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앞서 이제 불법 양식장 관련해서 질문이 있었는데 요 지금 이번에 하시는 해체 철거비나 감축 지원비는 불법 양식장에도 해당이 되는 것인지 궁금해요. 왜냐하면 단순히 생각하기에는 불법 단속을 좀 철저히 한 다음에 합법 양식장에 대한 감축 지원비 지원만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냐 생각이 들어서요. 이 부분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해양수산국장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금년 15,
국장님, 우리 저기 국장님, 싱크가 가운데 다 지금 지사님 발표가 다 마이크가 다 있거든요.
아까 지사님 발표한 뒤쪽에 가야 마이크가 저 지사님이랑 같이 좀 뒤쪽으로 가주셨으면 예.
예.
예, 저희들이 금년에 15억 원을 들여서 저희들이 안도군, 그다음에 해남, 진도의 전복 가두리를 이제 좀 감축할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안도군에서 지금 한 5천 칸 정도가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남하고 진도도 지금 사업 수요를 받고 있고요. 한 50% 정도는 지금 이제 추경했기 때문에 그것은 지금 현재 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속입니다. 단속을 저희들이 지금 우리가 면허 면적이 6,200헥타입니다. 그러면 현재 그 시설량이 한 100만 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그 양식장 면적에만 들어가면 불법 시설은 없어지는데 그 양식장 밖에 있는 시설이 좀 한 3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떻게 하냐, 어장 재배치라 해가지고 그걸 좀 그 시설이 면허가 아닌 시설이 돼 있는 지구에다가 면허를 처분해주면 그걸 면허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불법 시설이 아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저희들이 정리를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안 되는 불법 시설애들은 저희들이 강력히 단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질문 더 계십니까? 예, 변중석 기자님.
전남 인뉴스의 변중석 기자입니다. 지금 과잉 생산이 되고 있지만 또 아이러니하게도 해수온 상승에 따른 폐사율이 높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폐사가 많은 이런 어가들에 대한 지원책이 혹시 있으신가요? 그리고 저희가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장기적인 전복 산업에 위기 대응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저희들이 지금 한 최근 한 3년 동안 계속 그 전까지는 고수온이라든가 뭐 태풍 피해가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러나 한 최근 3년 동안 그 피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민들께서는 뭐냐면 그것까지 감안해서 입식을 하시거든요. 얼마 정도 여름 되면 고수온 피해가 얼마 날 것이다. 가을 피해가 태풍 오면 얼마 날 거다. 근데 한 3년 동안 그 피해가 거의 없었습니다. 전복에 대해서는. 그래서 좀 이렇게 그 부분에서 과잉 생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은 뭐냐면 고수온에 강한 전복을 저희들이 그 육종 선발 연구라 해가지고 그 품종을 지금 개량하는 사업을 국립해양수산과학원, 그 다음에 우리 도해양수산과학원 해서 지금 그런 그 우수 종자를, 우량 종자를 지금 개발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그 피해가 나는, 여름철에 피해 나는 이유가 좀 밀식에 의한 피해가 많이 있습니다. 고수온 때에. 그래서 이것을 좀 어느 정도 적정하게 좀 이렇게 그 밀식이 안 되게 좀 어장도 좀 잘게 그 분할해서 이쪽 그 주로 어민들 양식하는 부분을 옮기고 하면은 피해량은 점점 줄어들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행동을 대응하는 대책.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 다음에 지금 한 1,500억 규모로 해가지고 해양수산부에서도 그 AI 스마트 양식장, 그러니까 육상이라든가 그 자동적으로 조정할 수, 수온이라든가 조정할 수 있는 그 사업을 금년 중에 저희들이 그 공모 사업으로 선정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안도 이쪽으로 해서 어민들하고 협의해서 그 공모 사업에서 그런 부분을 예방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위 사업으로 한 1,500억 정도 되면 제일 큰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양식장 사업에 그렇게 큰 사업이 없었거든요. 그 사업은 지사님께서도 그걸 이야기 말씀하셔가지고 해양수산부에서도 그걸 공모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 반영해서 저희들 적극 대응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한 분만 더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하실 분.
MBC 서일영 기자고요. 이번에 그 면허 양식장 이용 개발 계획 기본 지침에서 그 전복 양식을 이제 김 양식으로 좀 전환을 할 수 있게 일부 좀 되었다고 들었는데, 이런 부분이라든지 좀 더 이제 김 같은 경우에는 같은 이제 해조류 양식 부문인데 더 많이 이제 수요가 나오고 있고 전복은 반대의 경우잖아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전환이 되는지, 또 그 면허 제도 관련해서 좀 더 보완이 돼야 되는 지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일단은 그 전복 양식장을 김 양식장으로 하면 김 양식장 면적이 넓어야 되거든요. 전복은 이렇게 집중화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몇 대 몇으로 분리를 해야 되는 건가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일단은 전복 양식이 하게 되면 다시 말하면 미역을 양식을 합니다. 사료용으로. 그걸 김 양식장으로 전환하고 점차적으로 전복 양식장은 그 개체굴이라든가 그런 것으로 하지 전복 양식장을 바로 그 김 양식장으로 못하고 그 사료용으로 하고 있는 양식장, 해조 양식장을 김 양식장 전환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같은 패류 전복 양식장을 그냥 개체굴이라든가 그쪽으로 저희들이 전환을 하려고 지금 계속 그 시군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어요?
아직은 신청이 안 들어왔습니다. 저희들이 근데 아직 그 개체굴도 일단은 그 좀 수출이 잘 되다가 요즘 좀 주춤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은 뭐냐면 그런 걸 개척을 해서 개체굴로 좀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 또 신안이라든가 고흥에서는 하고 있는데 그래도 생산해 내면 그 수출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적극 저희들이 전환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적인 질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은 우리 카메라.